자, 팔십 점 이상을 얻어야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삼십 명 중에 합격자가 열 명이에요. 합격자가 열 명이면 불합격자는 몇 명이죠? 이십 명이 되겠죠. 합격한 사람들의 평균 점수가 있을 겁니다. 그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보다 두 배보다 삼십삼 점이 많고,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응시자 전체 평균보다 구 점이 낮을 때 응시자 전체 평균 점수를 구하죠. <clears throat> 응시자 전체 평균 점수를 구하려면 합격자 평균 점수와, 그러니까 합격자의 총점과 불합격자의 총점이 필요하겠죠. 그러려면 저기 아저씨, 합격자의 평균 점수를 X라고 합시다. 평균 점수를 서로 비교하고 있기 때문에 X, 불합격자의 평균 점수를 Y라고 합시다. 지금 우리는 연립방정식 풀는 도중이라 미지수를 두 개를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일 번 편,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합시다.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불합격한 사람 평균 점수보다 두 배의 삼십삼 점이 낮다. 저게 일 번. 그럼 일 번 풀이는 합격한 사람 평균 점수 X는 불합격한 사람 평균 점수 Y의 두 배보다 삼십삼 점이 낮다. 네, 이렇게 표현이 되시겠죠. 뭐 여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풀이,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이 Y는 응시자 전체 평균 점수보다 구 점이 낮아. 이게 이 번. 그럼 응시자 전체 평균 점수를 알아야 되네요. 그렇죠? 그럼 응시자 전체, 전체라고 합시다. 전체의 평균 점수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전체 총점을 전체 인원수 삼십 명 아니었나요? 네, 삼십 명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럼 삼십 분의 전체 총점이면 합격자의 총점에다가 불합격자의 총점을 더하면 되겠네요. 근데 합격자는 개인당 이 열 명이 개인당 몇 점 받았다는 뜻이에요? X점 받았으니까 총점은 십 엑스가 되겠네요. 불합격 사람이 이십 명인데 그 사람들은 평균이란 게 개인당 받는 점수를 일반화시킨 거니까 이 사람들의 총점은 이십 와이가 될 겁니다.
좀 보기가 불편하네요. 십으로 약분합시다. 삼분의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럼 이 번식 불합격한 사람의 y의 평균 점수는 전체 평균 삼분의 x 플러스 이와이보다 구 점이 낮다. 요거 두 개 연립하시면 되는데 연립은 네가 할 수 있죠? 저런 계산 나한테 시키지 마.
성이 아주 착하고 바른 어린이.
어린이?
선생님, 네, 네, 이십팔 세까지 어린이.
쌤, 만 이십삼 세 전까지 애래. 이십삼 세 아니었어?
삼 세든 팔 세든 아니요.
나도 어린인가 그러면?
아, 쌤 칠십, 칠십 대잖아요.
방금 애들은 칠십 대 같잖아.
그렇긴 하죠. 네.
양심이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자, 미국과 일본에 국제전화를 걸면 분당 요금이 사백 원, 팔백 원이 붙어요. 근데 현성이가 미국과 일본의 국제전화를 건 시간을 합치면 한 시간이고 미국이 건 국제건 요금이 일본에 건 국제요금보다 두 배가 많을 때 국제요금의 총 금액이 얼마입니까? 그럼 이런 거겠죠. 여기 현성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미국에다 한번, 한번 어, 국제전화를 걸고 그다음에 일본에다가 이렇게 국제전화를 겁니다. 네, 이 친구는 국제적으로 장난 전화를 걸고 있는 거죠. 자, 근데 각각 요금이 분당 일 분당 사백 원, 얘는 일 분당 일본이 더 많이 들어? 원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저도 이거 보면서 그게 이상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뭐, 네. 수학 문제 푸는데 우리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맙시다. 네, 가끔, 가끔 나도 가끔 그럴 때가 있는데, 아, 수학인데 뭐 이렇게 깊이 들어가. 그런가 보지. 자, 이랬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포인트가 나와야 돼요. 현성이가 미국과 일본에 건 통화 시간을 합치면 한 시간이에요. 지금 단위가 분당이지 않았나요? 그럼 한 시간이라는 단위는 육십 분으로 환산을 해줘야 되고, 그럼 필요한 거는 현성이가 미국에 건 통화 시간과 일본에 건 통화 시간을 뭐 해야 되죠? 미지수로 잡아야 되겠네요. 그럼 어, 미국에 건 통화 시간을 X분 걸었다고 합시다. 얘는 Y분 걸었다고 합시다. 그럼 X와 Y를 합치면 육십 분이죠. 그리고 미국에 전화할 때는 분당 사백 원이 붙기 때문에 X분을 걸었으면 사백 엑스에 요금이 붙었을 때고, 미국은, 일본은, 일본은 팔백 와이의 비용이 붙었었겠죠. 그래서 둘을 비교해 보니까 어, 미국에 건 전화 요금이 일본의 전, 전, 전화 건 요금의 두 배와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이거를 연립해서 보시면 엑스, 와이 각각 분이 나오죠. 그럼 그 다음 어렵게 없어요. 그냥 분 나오면 사백 원 곱하시고 팔백 원 곱해서 둘을 더하시면 국제요금 총 금액이 나오겠네요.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야, 분위기 좋게 흘러가다 왜 갑자기 글로 가지?
아, 기, 기말 기말 백 점 받으면 사주세요.
알겠어요.
기말 백 점 맞으면 배스킨라빈스 사주세요.
하겐다즈 사주세요.
서른한 대 맞고 싶어서 또 저러죠.
아니 근데
쌤, 쌤 납두로 사주세요.
제발 좀 나를 납둬.
선생님, 근데 만약에 모든 과목 올백 맞으면 배스킨라빈스.
어? 모든 과목 오백 맞으면 박수 쳐드릴게요. 야, 선생님한테 박수 받는 거 쉬운 거 아니다.
아니, 쌤, 저 그 영어학원에서는 반평균 구십이라고 해서 피자 시켜주셨는데.
아, 좋아요.
좋다고요?
우리는 구십오로 합시다.
아니, 아니, 근데 피, 피자가 더 비싸잖아요, 아이스크림.
수학시험 구십오. 근데 사실 이번 시험 보면 구십오는 넘는 것 같은데?
아, 당연하죠.
네. 근데 다음 시험에도 구십오가 되면 그때는 선생님이 한번, 네, 쏴 죽여버리겠어요.
음, 네?
<laughs> 내가 쏘, 내가 쏠게! 다다다 다, 다 쏴 죽이겠어. 아, 이거 녹화하고 있었다, 지금 우리. 자, 이제 우리 녹화 중입니다. 네, 대화를 좀 자제하시고, 언어 선택 좀 자제하고. 누가 쏴 죽인다, 누가 그랬어?
쌤,
야, 단어가 후지게 뭐냐, 쏴 죽인다가. 야, 내가 다 한 통 낼게! 이러면 되지. 쏴 죽인다가 뭐야. 부끄러운 줄 알아?
선생님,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단어를 쓰는 거야.
저희 그 저희 학교에서 저희 네.
근데 이거 우리가 녹화를 해야 될까, 지금 이거를?
아니.
다음은 어느 아이스크림 가게에 주문표랍니다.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어떻게 주문했냐면 주문 번호 일, 딸기맛 두 개 주세요. 초콜릿맛 하나 주세요. 그래서 합계는 칠천 원입니다. 이 번은 딸기맛 바닐라맛 두 개, 삼천 원. 그 다음에 주문 삼 번은 이렇게 해서 만 원, 만 천오백 원. 근데 지아가 딸기맛 한 개와 바닐라맛 한 개를 주문했을 때 얘가 내야 되는 금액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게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돼요? 이게 가끔 왜 그런 집이 있긴 있던데 가끔 보면 이렇게 주문표 같은 게 뭐라고 그러죠? 이게 전자식으로 표현되어 있어서 지금 이게 누적되어 있는 주문량이 뭔지 이렇게 보여주는 데가 가끔 있더라고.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 주문표가 있는데 지아라는 학생 말고 저 지아는 지금 두 개밖에 안 시켰잖아요. 근데 개수를 보니까 많잖아. 다른 사람들 시킨 거야. 근데 주문 일 번에는 이렇게, 주문 이 번 이렇게, 이렇게 주문한 거죠. 근데 이제 누가 주문했는지 말은 안 나오고 그거에 대한 합산 금액들만 이렇게 계산을 해놓은 거예요. 또 이 중에서 지아는 딸기 맛에서 하나를 선택했고 그 다음 바닐라 맛에서 하나를 선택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먹고 칠천 원, 이렇게 삼천 원, 이렇게 만 천오백 원? 그럼 도대체 딸기 맛 하나에는 얼마인지, 개당 하나는 얼마인지, 바닐라 하나 개당 하나 얼마인지, 초콜릿 개당 하나에 얼마인지가 궁금한 거죠. 그래야 지아가 딸기맛 하나를 먹었으니까 어, 딸기 하나는 얼마야? 그럼 곱하기 일, 바닐라 하나 얼마야? 그럼 더하기 얼마? 그래가지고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문제를 보아하니 바닐라는 금방 알겠는데요. 바닐라 하나 금액 얼마야? 천오백 원이죠. 두 개 똑같은 금액 두 개 샀는데 삼천 원 달라고 했으면 바닐라는 개당 천오백 원임을 충분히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데 얘네가 좀 헷갈리네요.
그래서 딸기 맛의 한 개 가격을 엑스 원이라고 합시다. 초콜릿의 한 가격을 와이 원이라고 한다면 위에는 첫 줄에 주문번호 일 번에서 나올 수 있는 관계식은 이 엑스 더하기 와이는 칠천 이렇게 되지 않나요? 개당 엑스 원짜리를 두 개 샀고 개당 와이 원짜리를 한 개 샀으니까. 그럼 삼 번식의 삼 번 주문표에서는 개당 엑스 원인 걸 세 개 샀으니까 내야 될 돈은 삼 엑스 원, 뒤는 이 와이 원, 둘을 더하면 만 천오백 원. 얘를 연립하시면 엑스와이가 나오죠. 우리는 누구의 값이 필요한 겁니까? 엑스값이 필요합니다. 그럼 엑스값 지아가 내야 될 돈은 딸기 하나 금액 네모 더하기 천오백 하시면 네, 지아가 내야 될 금액값이 나타나겠죠. 할아버지의 나이는 아버지 나이보다 스물일곱 살이 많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뭐 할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표 나누잖아요. 이렇게 할아버지, 아버지, 그다음에 현재 나이, 몇 년 후 나이, 뭐 이런 문제 아닐까 싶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 때 아버지는 현재 동, 어, 동진이도 있네요. 아, 세 명의 관계를 묻고 있죠. 아, 그래서 상이군요. 네, 천천히 다시 읽어봅시다. 할아버지의 나이는 아버지보다 스물일곱 살이 많아요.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 때란 뜻은 몇 년 전일 때? 이십칠 년 전일 때. 요즘 할아버지 나이가 아버지 나이보다 스물일곱 살이 많잖아. 그럼 현재 아버지 나이로 할아버지가 이렇게 타임머신 타고 돌아오시려면 이십칠 년 전으로 오셔야 되는 거죠. 그럼 이십칠 년 전에 아버지는, 아버지는 그럼 그때 아버지였나?
네?
이십칠 년 전에 아버지는 여전히 아버지인가요?
그, 어떻게 풀었더라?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 네.
아니, 이십칠 년 전이면 아버지도 이십칠 년 전이니까 그때는
아 아니 아니 그, 아니 그, 아니요 아니요.
마이너스 이십.
아버지가 아니실 때죠. 애기, 어릴 때. 그치?
어 아니 아닌데 근데 그렇게 하기엔 동진이의 나이보다 여섯 살이 많았다는 동진이가 살아 있다는 거잖아.
아니, 잠깐만요.
아 근데
이거를,
아니, 동진이 나이보다 여섯 살이 많다고. 만약에 동진이가 열 살이야. 그럼 아버지는 열여섯 살이야.
아, 아, 아빠 전이 아, 십 대예요, 십 대, 십 대.
열여섯 살에 동진이가 있다고?
열네 살, 열네 살.
어쨌든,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말했잖아. 수학이가 너무 파고들지 말자고. <laughs> 일단 그냥 문장만 해석을 좀 해보자. 이게 진도가 안 나가잖아.
많이 비려지죠.
그러니까 나이보다 여섯 살이 많았고 지금부터 오 년 후에는, 현재보다 오 년 후에는 아버지 나이가 동지, 동집이야. 동진이죠. 동진이 나이의 다섯 배보다 여덟 살이 많다. 자, 이 세 명의 관계를 표로 만들어 봅시다. 사람이 세 명이니까요. 이해하기 좀 편하게 이 세 명 관계를 표로 작성해 볼게요. 여기 할아버지, 아버지, 동진이. 자, 이런 관계고, 일단 현재 나이부터 봅시다. 현재 나이. 왜냐면 지금 문제에서 현재 아버지 나이를 구하는 문제니까 현재 아버지 나이에 X를 두도록 합시다. 그럼 할아버지 나이는 몇 살이신 거죠?
X 플러스 이십.
x 플러스 이십칠이네요. 그럼 이럴 때는 동진에다 y를 두면 자연스럽게 연립반응식을 정리할 수 있겠죠.
와.
그리고 중간에 뭐 문제 읽어보면 이십칠 년 전이 나오죠. 물론 정확히 이십칠 년 전이라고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할아버지 나이가 동, 아니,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일 때라는 뜻이 결론은 이십칠 년 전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할아버지 나이는,
X.
아버지 나이는
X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십칠 년이면 동전이 아직 안 태어났을 때인 것 같아요. 여기 뭐 정리, y 마이너스 이십칠 하면 마이너스 나온다. 다 마이너스 몇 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아직 동진이가 몇 살인지 모르잖아.
근데 어차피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이십칠 년 전에 동진이가 태어났겠니?
아니, 아니, 근데 동진이가 성인 됐을 수도 있잖아요. 할아버지가 잘못돼서.
아니, 오래전이죠.
아, 장난이죠.
네, 아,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아니, 이십칠 년 시대가
아, 물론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써도 <laughs> 되는데 아마 보나마나 문제 구조상 동진이가, 야, 생각해봐.
딱 정확, 딱 정확히 한,
동진이가 마흔 살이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문제에서 동진이 이러고 있겠냐? 마흔 살 아저씨한테 동진이 이러고 있겠어?
아이, 아이, 그럴 수 있죠.
좀 상식적으로 생각, 상식적으로 생각하자고요. 네, 그럴 수 있는데 일단 혹시 확인이 안 되니까 잠깐 보류하기로 하고,
니 너네 할아버지한테
네, 고정관념이에요.
어, 오 년 후에요. 오 년 후 할아버지는 x 플러스 오 플러스 이십칠, 순서가 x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오, 오 년 후니까 아버지 나이는 x 플러스 오, 동진이 나이는 y 플러스 오. 자, 이 관계를 가지고 식을 만들어 봅시다. 일단 첫 번째 관계식 여기서 나오죠. 아버지 나이는 언제였죠? 이십칠 년 전, 이거는 이십칠 년 전을 말합니다. 이십칠 년 전에 아버지 나이는 현재 동진이 나이보다 여섯 살이 많다. 이게 일 번식이에요. 자, 일 번식. 이십칠 년 전에 아버지 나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은 현재 동진이 나이 y보다 여섯 살이 많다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질 테고, 지금부터 오 년 후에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이가 동진 나이의 다섯 배보다 여덟 살이 많다. 이게 이 번식이에요. 이 번식. 오 년 후는 이거죠. 할아버지 나이는 x 플러스 삼십이. 할아버지 나이는 동진 나이 y 플러스 오의 다섯 배보다 여덟 살이 많다. 이렇게 식이 정리됐고, 얘네들을 연립하시면 각각 x, y 값이 구해지겠네요. 공장에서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데 합격품은 백 원의 이익을 얻고 불량품은 백오십 원의 손해를 본다고 한답니다.
자, 이 제품을 삼백 개 생산해서 이만 이천오백 원의 이익을 발생해요. 불량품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조금 헷갈리시면 이렇게 표를 작성해 보시면, 그러니까 활용 문제는 웬만하면 헷갈리잖아요. 그럼 표 작성할 수 있다면 해보는 게 좋아. 정리가 되기 때문인 거죠. 합격품과 불합격품으로 정리할 수 있고, 일단 개수를 구할 수, 지금 개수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럼 불합격품, 불합격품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X개로 둡시다. 그럼 합격품은 Y개라고 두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뭘로 보겠죠? 금액을 보지 않습니까? 이익과 손해에 대한 금액을 보고 있죠. 근데 합격품은 하나 생산할 때마다 백 원의 이익이 생산, 아, 이익이 발생해요. 그럼 이익은 백 와이 플러스 백 와이죠. 이익이니까 덧셈이 되는 거고, 뒤는 불량품을 생산할 때마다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백오십. 근데 X개를 생산했으니까 마이너스 백오십 엑스. 그럼 위에서 식이 하나 나와야 되겠죠? X하고 Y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총 개수 삼백 개에다가 합격품에서 발생한 이익 플러스 불합격품에서 발견, 발생한 손해 백오십 엑스, 이거 두 개 합치면 총 이익이 발생하죠. 그 이익이 플러스, 아, 이익이 발생했으면 플러스를 쓰면 되고, 손해가 발생했으면 그 금액을 마이너스를 쓰시면 되는데, 이건 이익이 발생했네요. 그래서 플러스 이만 이천오백 원 해서 요거를 연립하시면 되겠습니다.